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8월 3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집 92페이지입니다. 성경 말씀은 이사야 55장 1절로 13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는 내게로 나아오라, 목마른 자도 오고 돈 없는 자도 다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이라는 단서를 달면서까지 돌아오라고 애타게 찾고 계시는 안타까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당신의 백성들을 향해 돌아오라고 초청하고 계실까요? 2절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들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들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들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들을 위해서 수고하느냐고 묻고 계시지요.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 잃은 양들처럼 제각기 잘못된 길로 갔다가 징계를 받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으며 거기서 고통 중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 영적인 목마름과 갈증으로 고통하며 양식 아닌 것들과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들을 위해서 헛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당신의 백성들을 향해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고 내 말을 주의하여 듣고 청종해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동안 수고해도 얻지 못했던 것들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영혼을 살찌게 하는 양식을 먹게 될 것이고 목마름이 해소될 것이며 내가 주는 즐거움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너희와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며 너희 조상 다윗에게 허락한 풍성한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복을 주시기 위해서 부르고 계신 것이지요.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진정한 복이란 무엇일까요? 무조건 잘 먹고 잘 살면 복일까요? 아프지 않고 건강하면 복일까요? 집을 사고 돈이 많아 부자로 살면 복을 받은 것일까요? 아무런 문제 없이 만사가 형통하면 복일까요? 물론 그런 것들이 다 있으면 좋겠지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주변에는 예수를 잘 믿어도 가난하고 병들고 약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을 향해서 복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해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를 잘 믿어도 가난할 수 있고 병들 수 있고 고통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 진정한 복이란 예수를 믿어 죄사함을 받는 것이 복입니다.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다면 먹어도 먹는 것이 아니며 잠을 자도 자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죄를 용서받는 것이 복입니다. 그리고 죄를 지었을 때에 때리시다가도 다시 싸매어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복입니다. 또한 그분이 우리 아버지 되심이 복 중에 복인 것이지요. 두 번째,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에서 돌아와야 할까요? 7절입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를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악인은 악한 길을 버리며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돌아오라고 말씀합니다. 잘못된 생각을 버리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불순종하는 자들은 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의 생각이 더 옳다는 잘못된 욕망과 자기의 마음의 소리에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잘못된 생각을 버리라고 말씀하시며 그렇게 고집스럽게 자기 생각에 매여 있는 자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7장 21절로 24절을 보면 신앙의 대가였던 사도 바울이 탄식하고 있는 말씀이 나옵니다. 21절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은 자기 안에 두 마음이 싸우고 있다고 탄식하고 있지요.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늘 싸우고 있어서 몹시 괴로운 이 상황 가운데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냐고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이죠. 자기 마음 안에서 늘 두 마음이 싸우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과 여전히 남아서 내 뜻대로 살고자 하는 육신의 마음, 죄의 본성입니다. 이 육신의 마음, 정욕을 따라 사는 것은 죄입니다. 이 죄악으로부터 떠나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지키며 살기로 결단하고 돌아와야 합니다. 악한 길과 불의한 뜻에서 돌아와야 하는 것이지요.
세 번째, 하나님께 돌아오면 어떻게 될까요? 7절 하반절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하나님께서는 돌아오라, 돌아오라고 반복하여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긍휼히 여겨주실 것이며 너그럽게 용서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입에서 나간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 말씀이 성취된다는 것을 확신시켜 주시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10절입니다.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11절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이렇게 주님의 입에서 나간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한 말씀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헛되이 되돌아오지 않고 반드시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이 의도하신 바를 이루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너희가 돌아오면 너희를 용서할 뿐만 아니라 너희에게 이런 복을 줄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는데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내가 기쁨과 평안 가운데서 살게 될 것이며 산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부르고 들의 모든 나무들이 손뼉을 칠 것이며 가시나무가 있는 곳에 잣나무가 자라고 찔레 대신에 도금양이 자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기쁨과 평안 가운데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이것이 죄사함 받은 자에게 오는 복 중에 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복을 받는다면 어떤 복을 받고 싶으신가요? 기쁨과 평안이면 사실 모든 것을 다 받은 것입니다. 돈이 많은데 기쁨이 없고 밤에 평안히 잠을 잘 수 없다면 진정한 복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복은 우리가 돈이 많다고 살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이 기쁨과 평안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로마서 15장 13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바로 소망의 하나님께로부터 기쁨과 평강이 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삶의 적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혹시 양식이 아닌 것들을 위해 돈을 쓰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를 살펴봅시다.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할 때에 걸림돌이 되는 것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살펴서 그것들을 다 내버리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